내가 찍을 때 이거 찍어.
우주씨 이렇게 들어야지 보여야지 이렇게 들고. 우주야 여기를 잡으면 돼. 여기.
우주를 찍고 있는데?
꼬맹이를 데
31살 때니까 5년 전.
보고 싶거든요.
총 네 벌 보실 거예요, 본식.
네 맞아요.
자, 보여
라고 의식하지 말고 이모.
우주를 찍고 있는데?
음, 되게 넓다. 아니 여기서 응.
우리 부었어, 그치? 많은데.
응? 응? 바꿔야겠다.
음, 초콜릿 많이.
많이?
진짜. 일로 앉아. 보세요.
냉. 와, 진짜 예쁘다.
그거 예쁘다.
야, 반짝반짝 빛나. 너무 예뻐.
응.
진짜 예쁘다.
그거 진짜 예뻐.
야.
어둡게 한번 해주실 수 있으세요?
어, 약간 이렇게 오픈된 것도 괜찮지.
그거 예쁘다. 와 진짜 반짝반짝
어, 어머, 어머, 이 느낌이어야 돼, 맞아. 너무 예쁘다.
와 진짜 예쁘다.
보여드릴게요.
어머,
아니 아이고.
예쁘다.
날개 같다 날개.
그거 해 그냥. 예쁘다.
진짜 예쁘다, 수민아. 괜찮다, 이거.
그저 이 느낌이네.
음.
날개다.
아니야, 예뻐, 예뻐, 예뻐.
어, 너무 예쁘다.
아, 너무 예쁘다. 뒷모습도 예쁘다. 얼굴이.
또 있었구나, 몰랐어.
어머 너무 예쁘다 진짜.
네 준비했습니다.
아 아까 그게 더 이뻐.
1번이
이것도 예쁘긴 하다. 어, 근데 1번이다, 진짜.
어. 목 너무 답답해 보인다. 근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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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사진이 이쁘게 나오네.
어, 사진은 진짜 예뻐. 하얘가지고.
사진에
어.
아.
실물이 예뻐야 돼, 오늘 거. 어때요? 1번, 2번 이렇게 약간 고르면서 봐야 돼, 오늘은.
반짝반짝 이것도 예쁘긴 하다. 너무 예뻐. 근데 1번이다, 진짜. 어, 진짜 예쁘다.
그거 집에서 고른 거야. 뭐 치마까지 없어서.
그래.
근데 심지어 실물한 거는
예쁘다 이거.
근데 아까 게 아까 거는 지금처럼 어깨가 더 부각이 안 돼.
너무 하얘서 아, 아까 게 예쁜 것 같아.
이미 얼굴이 작아서 괜찮아. 부각이 안 돼 보였는데
얘는 부각이 되고.
보고 싶어. 유튜브가 이래서 안 좋아. 준비됐어요.
너무 예뻐, 너무 예뻐. 보여드릴게요.
야, 얘도 예쁘다.
어? 1번 거 까먹었어.
1번은 이렇게 파였었어.
맞아.
지금도 이쁜데 저, 저
아.
와.
이것도 예쁘다.
예쁘다, 예쁘다.
지금도 이쁜데 저 저 저 티아라 해야 되나? 저거 저거 못 바꾸나?
바꿀 수 있어요.
머리띠 같은 걸로.
드레스로 가면 좀 심심해요.
긴팔이 이쁘다 언니는.
긴팔 소화하기 진짜 힘든데.
긴팔이
대단하다.
우주야 이모 어때?
이게 더 나아? 1번
뒷모습 보여드릴게요.
아.
조금 너무 크다.
어, 저기 커.
얘는 커.
티아라가.
어.
지금 바꿔주실 수 있어요?
드레스도 이뻐.
딴 걸로?
이게 좋아, 이게 좋아.
아, 1번이 진짜 예쁘긴 한데.
아.
핸드폰에서 예쁘게 나오는 것 같은데.
이건 촬영이 아니기 때문에
인야 좀 비켜봐.
와 예쁘죠 이것도 비즈가 예쁜 것 같아. 고르신 거 아닌데.
야, 이것도 이쁜데 어떡하지?
아.
신부님 비즈가 예쁘다.
아, 너무 이쁘다. 어떡해?
아, 이거 어떡하냐?
이거 어떡해? 이거 진짜 못 고르겠다. 야, 이것도 이쁘다.
이게 제일 예쁜 것 같은데, 나는?
어, 나올 때마다 제일 예쁘네.
이, 이게 또 아까 거 까먹어서 그럴 수 있어, 그 느낌을.
근데 확실히 1번보다는 저는 3, 4번이 더 예쁜 것 같아요.
야, 이것도 이쁜데. 4번이네요.
이게 뒤가 뒷모습은 신랑이 되게 구체적으로 잘 안 보여요.
아, 어, 모습이면 이거
식장에서. 우리가 지금은 좀 전거랑 비교해서 막 이렇게 보니까 그렇지 식장에서는 그래서 베일도 일부러 긴 걸로 해드렸거든요.
이거 예쁘네.
뒤에도 하고 거예요.
어. 아,
덮으면 이제
닫아주세요.
너무 이쁘다.
아, 3번도 예쁜데.
3번이야. 임팩트 있는 건 1번이구나.
나는 드레스는
뒤에, 뒤에도 그렇고.
응, 맞아, 맞아.
1번인데 3번 비즈를 1번에다 좀 받고 싶어.
그래.
안, 잡, 안 잡고 있어서 엘베 색깔도 있어.
아, 아까 전에 내가 어둡게 안 찍었네.
근데 이게 또 사진으로 보면은 완전 다르더라고.
보여드릴게요.
뭐야?
예쁘지 않아요?
어, 핑크 예쁘다.
아, 아 이거 카메라가 조금 그런데?
아 너무 예쁘다.
우리 봐봐.
이분?
열심히 보.
아, 진짜?
네, 아, 이게 제일 나은
핑크 이쁘다, 이거. 이거 시상식 드레스 같아.
다른 느낌으로 가는 거지.
어.
아, 아 잠깐.
귀걸이 이쁘네.
여기서 해주셨어.
예뻐, 예뻐.
어, 어 이쁘다 이거.
이거네.
야, 너무 예쁘다.
이거야.
됐어, 이거다.
이거 이쁘다.
이거는 픽스다.
아.
너무 예쁘네요.
어, 이건 너다, 진짜.
나중에 이모님한테 보여드릴게요.
이 시계랑 잘 어울린다 이거 언니.
어, 이거 괜찮다.
어, 시계랑 잘 어울린다.
이대로 해도 돼.
그냥 안 벗고 한 번만 주세요.
단아하네, 단아해.
편하게 해도 돼. 어. 야, 어떻게 이러냐? 어머, 너무 예쁘다.
여기.
너무 예뻐.
어, 저 시계랑 잘 어울린다.
응.
이 살이 너무 잘 찌.
보셔야 아 뭐야 이것도 예쁜데?
얘도 예쁘죠?
아 시계가 이게 더 잘 어울린다.
이거,
이,
아 이게 더 나.
네?
이게 더 나.
아 아까 거 너무 예뻤는데.
아니야, 이건 근데, 이건, 난 이건 별로야.
아니야, 2번도 예뻤어. 2번도 예뻤어.
아 근데 이 사진으로
아니야, 이거는 근데,
아니야, 이번에서 보면 두 번째 게 더 멋있을 것 같아.
저 시계 주로 하얀색으로 하는 게 더 예쁠 거야.
예.
귀걸이도 저런 화려한 거 빌려주.
목걸이 나와요. 그리고 신부님 아까 홀터는 신부님 입으셨으면 가려지잖아요. 귀걸이만 하고 신부님 입으셨으면 가려지잖아요. 귀걸이만.
열어주세요.
어, 이거 이게 어떤 느낌이냐면 다른 드레스들은 다 이부 느낌으로 본 듯한 느낌인데 그래도 약간 있어야 드레스 입었을 때 그 태가 예뻐요.
아 이거.
다른 드레스.
아 여기 드레스
다 예쁜데요, 진짜.
때 이 새가 예뻐요. 자세도 예뻐요.
아, 1번이 진짜 예쁘다.
어, 1번이 다 있어요.